네, 어제 LS일렉트릭 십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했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놨습니다. 효성중공업까지 이렇게 삼 사의 모멘텀 계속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역시 AI 열풍이 있을 때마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전력기기까지 봐야 된다라는 시장의 해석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안에서 데이터 센터, 반도체 공장, 이제는 전기차 충전소까지 전력에 대해서 슈퍼사이클이 온 것인지 이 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전력기기 삼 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호실적을 내놨는데요. 먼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실적부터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상 최대 영업이익률 이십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매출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영업이익도 이십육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증가할 만큼 계속해서 실적 모멘텀이 좋다라는 점 짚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실적에 대해서 핵심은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북미 초고압 변압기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또 하나는 국내 고압 차단기 판매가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삼 분기 수주익도 크게 늘었고 수, 수주에 대한 잔고도 지금 칠십억 달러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북미에서는요, 어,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이 초고압 변압기 등 대형 계약들이 잇따라 지금 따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럽 안에서의 수주 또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역시나 실적 모멘텀 탄탄하다라는 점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이 생산 능력 또한 지금 확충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공장, 울산 공장에 대해서도 증설하고 있고요. 어, 사천억 원 이상 지금 투자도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전력기기 하면 AI 데이터 센터 좀 빼놓을 수가 없겠죠. 초고압 변압기 라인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지금 투자가 많이 일어날 만큼 앞으로의 실적 또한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전망들도 함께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초고압 전압기뿐만이 아니라 배전 산업에도 지금 끌어올리고 체질 개선까지 나서고 있다라는 점이 함께 나왔습니다. LS일렉트릭과 함께 이런 시장 경쟁의 구도가 다시금 형성이 됐다라는 점 짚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현금 흐름도 안정적입니다. 정기선 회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청주 신공장 자, 자동화율을 더 높일 것이고 북미 수출 인증을 확보해서 배전 산업에 대한 성장력을 더 끌어올리겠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으니까요. 이러한 안에서의 모멘텀들 계속 보시면 좋겠고요. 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제 주가에서도 확인해 보셨다시피 인프라 솔루션 기업으로서 더 탄탄한 성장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다음 종목도 함께 살펴볼까요? 네, LS일렉트릭입니다. 어제 실적 굉장히 잘 나오면서 가장 크게 주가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죠. AI 데이터 센터 수혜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수익성도 크게 개선하면서 역시나 많이 실적이 좋아졌다라는 점 짚어보시면 좋겠는데요.
AI 데이터 센터용 그리고 전력기기 수주가 지금 폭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안에서의 모멘텀을 또 짚어보자면 배전반이 가장 크게 있습니다. 전력기기 부분에서 매출이 칠십 퍼센트가 배전반에서 나온다라는 점까지 함께 짚어보시면 좋겠고요. 역시 LS일렉트릭 안에서는 배전반 이슈가 여전하다라는 점까지 기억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배전반은 AI 인프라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이 안에서의 수주 잔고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초고압 변압기 안에서도 역시나 매출이 탄탄하게 나올 것이다라고 이야기 나왔고요. 내년에 대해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노-, 좋다라는 이슈와 함께 어제 증권가들의 리포트가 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내년 매출 기대감으로 인해서 더 앞으로 주가 랠리가 좋을 것이다라는 이슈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 점까지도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국내에서만 지금 수주 실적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적으로도 굉장히 좋다라는 점이 탄탄합니다. 현지에서 거점도 지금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글로벌 배전 기기의 시장 또한 어, 지금 LS일렉트릭이 핵심 플레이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으로써 지금 증권가에서는 어, AI 슈퍼사이클의 중심 LS일렉트릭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목표 주가를 더 상향하고 있으니까요. 이 안에서의 랠리들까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성중공업도 따져볼까요? 네, 효성중공업 지금 황제주죠. 그런데 목표 주가가 이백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올해 영업이익이 삼십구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앞서 보셨던 대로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LS일렉트릭은 매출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 효성중공업의 매출 실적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기대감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영업이익 삼십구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니까요. 이 안에서의 숫자가 어떻게 나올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목표 주가가 과연 더 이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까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핵심은 미국의 멤피스 공장입니다. 북미에서 유일하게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이라고 하는데요. 효성중공업이 이 시장에서 지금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급 유일한 한국 기업이다라는 점 함께 짚어보시면 좋겠고, 이 안에서 토털 전력기계 솔루션 기업으로 계속해서 자리하고 있는 만큼 이 안에서의 랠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수주뿐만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소화할 생산 능력까지 확보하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관건이 되겠죠. 효성중공업, 숨은 핵심 기업이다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 안에서의 랠리들 그리고 북미 초고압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일 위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해줄 수 있을지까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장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value chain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AI 시대의 핵심 수혜가 바로 전력입니다. AI 데이터는 아무래도 반도체 이, 삼 배가 많은 전력을 먹게 됩니다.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만큼 전력 삼 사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선에 대한 value chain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value chain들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